너희를 훈계하려 함이라, 이런 제목으로 훈계에 대해서 말씀해 볼까 합니다. 훈계는 자하르죠. 자하르. 자인은 말씀의 검이 말씀의 검. 일곱 번째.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2장 1절에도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그러잖아요. 안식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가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그 안식은 무엇이냐면 세상에 어떤 것도 빼앗을 수가 없어요. 지옥이든 죄든 악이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처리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곱 번째 글자인 이 자인은 반드시 말씀의 검으로 우리 주님은 우리 마음속 천국을 침노해 들어오시죠. 그래서 해라는 율법에서 정확히 복음으로, 육에서 정확히 영으로 우리 주님은 만들어서 그리스도가 잉태되고 그리스도가 머리까지 또한 자라가는 것이죠. 그게 지금 자하르라는 훈계하려 함이라 아니면 타이르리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근데 번역에는 경고하다, 훈계하다, 가르치다 이런 말뜻이 더 많죠. 아니면 권면하다 이런 뜻이 더 많죠. 아람어가 기본 어근이거든요. 아람어에서는 훈계하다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오늘 이 훈계하다라는 이 참으로 말씀들이 또 성서에 어떻게 쓰였고 어떻게 말씀하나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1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밤낮 눈물로 너희를 훈계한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밤낮 눈물로 훈계했대요. 이 눈물이라는 것은 진실을 말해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오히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훈계하는 거 그것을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이죠. 왜냐면 사람들은 금방 망각해 버리거든요. 율법주의로 또 돌아가고 자기의 생각으로 또 돌아가고 자기의 어떤 내 안에 있는 자기의 어떤 것들을 또 추구한단 말이죠. 그리스도를 추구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눈물로 내가 너희를 밤낮으로 훈계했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사도행전 20장에 참으로 사도 바울의 중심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15장 14절에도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너희의 선함과 또한 지식 안에서 서로 권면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선함도 그죠? 그리스도고 또 지식도 그리스도예요. 지식은 성경 66권을 말하는 겁니다. 그것 안에서 서로 권면해 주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를 위로해 줄 것은 말씀밖에 없단 말이에요. 사람들의 말은 잠시 잠깐 효력이 있는 것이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가운데서부터 영원히 우리들에게 힘을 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그 지식 안에서 선함 안에서 서로 뭐라고 그러죠? 교제해, 아니면 참으로 권면해. 그것이 주님의 뜻이기도 하고 나의 뜻이기도 한 거야 이렇게 얘기해 주죠. 그래서 로마서 14장에서는 뭐라고 그러죠? 하나님이 참으로 지으신 것 중에 모든 것이 선함에 그죠? 그걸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이렇게 얘기해 준단 말이죠. 그럼 하나님은 선을 위해서 모든 걸 창조하셨고 그 선은 감사함으로 우리가 마음으로 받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내 안에 선악이라는, 그죠? 선악이라는 인과율로 판단하는 내 자아, 옛사람은 끊임없이 그 판단 기준으로 모든 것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7장 1절에서도 7장 1절로 3절로 4절에서도 내 눈에 들보를 빼야 형제의 눈에 티를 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내 자아가 끊어져 나가야지만이 성령의 눈으로 말미암아 형제의 그 마음속에 있는 작은 그런 행함, 숨어있는 작은 포도원을 허는, 저 아가서 2장의 말씀처럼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아내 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들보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지식 안에서 너희가 참으로 서로 권면해. 그게 가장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열매되는 삶이야 이렇게 얘기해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골로새서 1장 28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 선생님은 내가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훈계함은 이렇게 말해요. 너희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그럼 책망이라는 그 훈계는 우리를 죽이려 함이 아니고 오히려 더 완전한 사람으로 세우기 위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히브리서 6장 1절로 3절까지 보면 그 참으로 유대인들은 맨날 세례니 안수니 죽은 자의 부활이니 이런 죄니 이런 모든 것 갖고 맨날 따진단 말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러죠? 형제들아, 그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 그러거든요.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면 세례니 부활이니 재림이니 죽은 자가 일어나는 것이니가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그런 것 갖고 따지지 마. 세례 안 받았다고 지옥 가고 세례 안 받았다고 구원 못 받고 이런 얘기 하지 마, 이런 것이죠. 그런데 유태인들은 그런 것만 갖고 싸웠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참으로 말씀을 지키지 않았고 생활의 인가율을 지키지 않았다 함으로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것이죠. 왜? 선악의 지식으로 보면 예수님도 잿덩어리죠. 그들이 볼 때는. 그런데 선악의 지식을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그것을 끊어내게 되면, 아, 저분이 의구나. 저분이 돌아가셔야 내 안으로 돌아올 수 있는 영원한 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를 보면 아버지를 보았는데 왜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그렇죠? 요한복음 14장에서 말씀하죠. 그러면 이런 거잖아요. 예수를 아버지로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를. 그런데 우리는 육의 눈으로는 사람 예수밖에 볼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죠? 요한복음 15장에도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믿으라 그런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행한 모든 것이 영원한 아버지께서 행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빌립보서 2장 5절로 7절에서 종의 형체를 가져서 종의 형체로 죽기까지 십자가에 참으로 복종했다라고 얘기해 주는 것이죠. 종으로서. 그래서 그 예수는 우리 안에서 영원한 그리스도로 참 하나님이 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분이시죠. 그분이 참 하나님이에요. 예수가 죽을 때 그분이 참 하나님으로 내게 들어오는 거예요. 예수의 영이. 그걸 그리스도 아니면 아버지, 그걸 여호와 이렇게 또 얘기한단 말이죠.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6절에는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하여 이렇게 말해요. 시와 찬미와, 그렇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권면하며 아니면 화답하며, 개역성경은 이렇게 해석했단 말이에요. 말씀이 곧 시와 찬미와 뭐죠? 찬양들이죠. 노래들이죠. 말씀. 그것으로 서로 화답하래요. 그것이 곧 뭐죠? 훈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찬양도 말씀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에 이제 복음성가절 가스펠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자기 감정에서 일어나는 걸 쓴 거예요. 복음성가는. 그래서 인간의 감정은 많이 이렇게 건드는데 참된 복음은 깨우쳐지기가 힘들죠. 그래서 다윗도 시로 노래하고 시로 기도하고 시로 말씀한 것이죠. 그게 시편이죠. 테헬림. 테헬림이라는 게 타부예요. 십자가에서만이 진짜 기도가 뭔지 찬송이 뭔지 말씀이 뭔지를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말씀이 풍성해서 서로 화답할 수 있는, 서로 권면해 줄 수 있는 그런 참된 삶으로 우리 주님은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면함은 이렇게 말해요. 거기도. 그럼 권면을 할 때는 반드시 뭘 하기 위해서 권면하죠? 뭐 하기 위해서? 연약한 자들을 붙들어주고 또 세워주고 그들을 이끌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증거할 때 한 번도 자기 스스로 막 그들을 주관하려 한 적이 없어요. 오히려 나는 너희의 믿음을 돕는 자가 되길 원해 그래요. 그러면서 그러잖아요. 고린도서 10장 같은 데도 보면 내가 너희에게 나갈 때 매로 갖고 가랴 온유함으로 갖고 가랴 너희들이 선택해 그러잖아요. 그럴 정도로 사도 바울은 참 복음만 얘기해주고 그 복음을 잘 설명해 주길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형제들에게 권면을 해주는 거죠. 연약한 자들을 세워주고, 연약한 자들을 이끌어주고, 연약한 자들을 축복해주고, 연약한 자들을 참으로 열매 맺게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요, 이런 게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거듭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율법의 종노릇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령으로는 거듭났는데 여전히 율법이라는 행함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3장에도 그러잖아요. 야, 너희는 참으로 고기로 또한 양식으로 먹일 자가 아니고 그냥 젖으로나 먹일 자가 되었도다 그런다고. 거듭은 났는데 사는 거는 유태인들 율법주의처럼 사는 것이죠. 그걸 사도 바울은 안타깝게 여긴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18장 20절에 보면 모세가 혼자서 하루 종일 백성들을 재판해요. 이드로가 보니까 하루 종일 피곤해 지쳐 있으니까 이드로가 모세야, 그대가 하는 거 선치 않아. 그래. 백성 중에 지식과 지혜가 겸비한 자들을 세워 가르쳐 그 다음에 그들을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재판하게 하고 큰 것, 그들이 감당하기 힘든 것은 그때 그대가 하라 이렇게 말했을 때 그것을 선히 여겼다라고 얘기해 주어. 거기서 그 사람들, 지혜 있는 자들을 가르쳐 할 때가 지금 자하르예요. 그럴 때 천부장이라는 것이 알레프잖아요. 그죠? 하늘의 것을 배우는 거. 백부장이라는 게 뭐죠? 메오트. 십자가에서 완성되는 자를 백이라고 얘기해 줘요. 그럼 10부장, 50부장이 누구죠? 50부장? 정확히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들어옴을 아는 것. 오순절. 그래서 예수님한테도 요한복음 10장 중에 보면 50도 못 된 것이 그런다고요. 아브라함보다 먼저 있었다고 그런다고. 50이라는 게 뭐예요? 예수가 죽어야 우리 안에 성령으로 오시는 때. 그게 오순절이에요. 그 다음에 10부장이 뭐죠? 10부장? 아세르. 하나님의 모든 십계명, 함축해서 십계명을 하나의 말씀, 사랑 말씀으로 가진 것을 10부장이라고 얘기해 주어요.
그것이 선한 것이야 이래요. 그러나 그 전에 모세는요, 그 전에 어땠죠? 하나님과 일문일답 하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드로 호박 사람 이드로라는 말에 귀를 기울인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제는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세워간 것이죠. 그게 지혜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열왕기하 6장 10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경고해 주므로 그 장소에 가서 자기도 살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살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해 줘요. 한두 번의 이런 말씀이 있었던 게 아니다라고 또 얘기해 줘요. 여러 번 하나님의 사람이 그에게 어떠한 장소를 가리키면서 그곳에 가라고 얘기해 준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구출받은 것이죠. 그것이 뭐죠? 곧 자하르, 훈계, 아니면 경고, 아니면 권면 이런 것이죠. 그걸 잘 듣는 자가 어떻게 하죠? 영원히 구원되는 것이죠. 그래서 역대하 19장 10절에서도 보면 여호사밧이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율법을 낭독해서 저들에게 경고를 해 이렇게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죠? 그들로 하여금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율법으로 그들에게 경고를 해 그런단 말이에요. 그게 자하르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아모스 3장 7절의 말씀처럼 먼저 보이시지 않고서는 결단코 하나님의 종에게 먼저 보이지 않고서는 심판하심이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면으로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시고 시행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 자하르를 우리가 잘 인지하게 될 때 우리는 덜 고통당하고서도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경고 아니면 훈계 아니면 가르치시길 원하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경고를 못 듣는 것은 자기 스스로의 생각 때문에 못 듣는다라고 얘기해요. 말을 못 듣는 거예요. 스스로. 스스로 눈을 가리고 귀를 가리고 스스로 마음을 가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음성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데 우리 안에 없는 것처럼 산다는 것이죠. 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있고 하나님이 자꾸 생각과 마음을 비우면 하나님께서 원하는 뜻 아니면 원하는 말씀들 아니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것들을 우리 안에 분명히 지시한다는 거죠. 그것이 지금 자하르라는 하나님의 훈계인 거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보면 너희를 뭐 한다고 얘기하죠? 세워주려 함이라 그런단 말이죠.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세워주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도서 4장 13절에도 보면 가난하고 지혜 있는 어린아이가 이렇게 얘기해줘요. 훈계를 받지 아니하는 왕보다 나으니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거기서 가난하고 지혜 있는 어린아이는 그리스도뿐입니다. 아니면 그리스도가 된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18장처럼 어린아이 하나를 세우고 이와 같은 자가 천국을 가진 것이야 이렇게 얘기해 주잖아요. 그죠? 그럼 그리스도가 된 자, 육적으로 어린 자가 천국을 갖는단 말이 아닙니다. 어린 자든 큰 자든 다 우리는 자신이 악인 거예요, 그냥. 그런데 그리스도의 말씀을 마음으로 가질 때 그가 어린 자, 작은 자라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의 그 훈계를 안 듣는 왕이 있어. 그렇죠? 우리가 파라오를 볼 때도 10번까지 가서 얘기를 해도 듣는 척 하다가 또 안 들어. 그렇죠? 계속 그렇게 반복이잖아요. 10번. 그거 쉽지 않은 거잖아요. 그죠? 한 번도 힘든데 10번 그 참으로 보기 싫은 사람 또 봐야 되고 또 봐야 되고 또 봐야 되고 그런다는 거죠.
그것처럼 그 파라오라는 왕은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절대 이스라엘인들을 그냥 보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훈계를 듣지 않아요. 어느 때까지? 10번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이 세워질 때까지 그는 거역을 하게 돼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 거역이 모세 안에도 있었고 우리 안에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를 통해서 모세를 다스리고 또 모세를 통해서 바로를 다스리는 거예요. 서로 똑같은 위치잖아요. 그렇죠? 모세가 더 낫고 바로가 더 덜 낫고 이렇지 않아요. 모세도 가기 싫어했어요. 하나님 안 갈래요. 말을 안 듣는데 뭐하러 가요? 그런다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또 가라 이렇게 얘기해 준다는 거예요. 어느 때까지요? 될 때까지. 10 딱 끝나고. 그렇죠? 나아만도 7번 하니까 딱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7번이라는 거 수없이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내가 이거를 왜 하고 있지? 아니면 내가 이거를 꼭 해야 되나? 이런 게 있었다고. 7번째까지. 그러나 7번 딱 내리갔다 일어나니까 살이 여전하여서 아이와 같더라. 이건 뭐냐면 부활의 생명, 부활체를 가져 잠시 맛봤다라는 거예요. 그게 부활체예요. 아이와 같다 하잖아요. 아이가 그리스도잖아요. 부활체의 그 몸, 부활체의 그 영원한 생명을 맛본 거예요, 나아만은. 그래서 나아만의 뜻이 즐거움이에요. 나아만의 여성형이 나오미고. 근데 나오미가 스스로를 뭐라고 그러죠? 나는 쓴 여자다 그러잖아요. 근데 나오미가 원래 기뻐하는 자, 즐거워하는 자예요. 근데 나를 왜 쓰다 하냐면 하나님 편에서 볼 때 또한 내가 그 안에서 훈련받을 때는 쓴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쓴 것이 약이 되는 것이죠. 한약에서도. 쓴 것은 먹긴 싫지만 먹고 나면 반드시 또 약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왕이라도 주님의 훈계를 듣지 아니하면 그는 악한 자야, 그렇게 얘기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서 12장 12절에도 보면, 거의 12장 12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내 아들아 이렇게 불러요. 내 아들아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너는 주의 훈계를 들으라 이렇게 얘기해요.
주님의 훈계를 듣는 자가 살아나는 것이죠. 책망이 굉장히 싫을 수도 있고, 그죠? 싫어 보일 수는 있지만 그걸 가져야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니까. 주님이 다른 데 절대 역점을 두지 않죠. 그래서 에스겔서 3장 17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해요. 주님이 에스겔한테, 에스겔아, 내가 너를 선지자로 세웠나니, 이렇게 말해요. 너는 이 말을 가지고 가서 백성들을 훈계하라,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뭘로 훈계를 하라고 그래요? 이 말을 가지고. 말이 뭐죠? 말? 말이라는 게 영이고 생명이죠. 그죠? 그걸 말씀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뭐라고 그래요? 가라사대 그러잖아요. 하나님만이 가라사대 할 수 있는 거라니까요. 그건 절대 절대 하나님만이 쓸 수 있는, 그렇죠? 말씀인 것이죠. 아마르. 내가 진짜 말할 거야. 내 말에는 안에 아마르라는 뜻을 갖고 말할 거야. 그런데 니들은 바깥의 거 다바르만 보면서 그걸 경배한다고 숭배한다고 할 거야. 그걸 세계누상이라고 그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 말에는 그 안에 진의가 담긴 거예요. 그것을 갖지 않으면 바깥의 말씀으로 가지면 그냥 율법적인 초보 단계에서 그치는 거예요. 생활에 필요한 거. 물론 그것도 다 포함되는 있죠, 말씀이. 그런데 말씀 안에 원진의라는 뜻을 가질 때 그걸 하나님이 말씀하시다, 아마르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는 다바르로만 갖는다면 그는 율법주의에서 절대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겔서 33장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가 이 나팔 소리를 듣고 내게 나오면 뭐라고 그래요? 이 경고의 말씀을, 나팔 소리를 듣고 내게 나오면 너희가 살리라 그래요. 나팔이라는 것은, 나팔이 많이 등장하잖아요. 요한계시록. 나팔이 뭐냐면 복음이 울려 퍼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입모양도 나팔처럼 생긴 거예요. 말하라. 그에게서 나오는 말을 잘 들으면 우리가 살아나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겔서 37장에도 에스겔이 에스골 골짜기로 가잖아요. 거기서 마른 뼈들에게 대언할 때에 그들이 살아나잖아요. 그거라고요.